안녕하세요. 편의점 아저씨입니다. 삑삑. 아, 네, 여러분. 며칠 전에 뉴스를 봤는데 그 편의점 알바 노동자분이 무차별 폭행당하는 뉴스 혹시 보셨나요? 무슨 사우나가 이 층에 있었더라고요. 사우나 복장을 입고 내려왔어요. 편의점에 와가지고 반말 찍찍하면서 막 컵 던지고 시비를 계속 건 거예요. 그냥 싸우려고 온 것 같아요. 반말하고 막 시비 거니까 노동자분이 자존심 있잖아요. 뭐 노동자분도 그냥 반말로 대꾸했다고 그때부터 폭행하고 막 싸울 수 없잖아요. 또 이게 우리 직원들이 아 보는데 남일 같지 않고, 아니, 돈 던지는 분들 있어요. 돈 막 던져. 계산하러 만 원 막 이렇게. 아, 기분 안 좋잖아요. 저도 거스름돈을 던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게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던진 적도 있어요. 그냥 며칠, 지금 몇 주 안 됐는데도 그런 게 많아요. 아니, 가져가시라고. 왜냐면 이게, 아니, 갑자기 사람을 존중하지 않으면 이게 인지상정이거든요. 근데 일부러 진짜 그런 거 가지고 막 분노 폭발해서 막 폭력 행사하는 게, 아무튼 우리나라가 뭐 그런 묻지마 범죄 이런 게, 아, 이제 먹고 살기 힘들면 이런 범죄들이 많아진다고 하는데, 진짜 힘들면서 사람들이 이런, 아, 도덕적인 문제나 이런 게 많이 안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일하면서 우선은 이게 다치거나 위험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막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씨유에서 제가 보니까 뭐 차단 막 여기 보면은 여기서 막 뭐 차단 벽 같은 게 내려오는 걸 시스템을 그 경산에서 살인사건 나거나 경산 편의점 살인사건 이후에 씨유가 그런 걸 막 보여줬더라고요. 여기서 막 내려와요. 차단 벽이 내려와서 뭐 이 초 만에 막아주고. 그리고 여기 이제 벨이 생겼어요. 그 이후에 벨이 생겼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신고 삼 초 보이시죠? 요걸 삼 초간 누르면 출동을 바로 한다고 하네요. 가, 가까이 있는 순찰차가. 뭐 저는 눌러보진 않았지만. 이런 건 우선 뭐 있는 건 다행인데, 경찰이 오는데 시간, 이번에도 경찰이 오-, 신고해서 경찰이 왔거든요. 근데 뭐 그동안 이미 막 맞잖아요. 폭행 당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엄청 위험한데 답이 없나. 솔직히 답이 없긴 하죠. 뭐 막는다고 뭐 내려온다고 못 들어오겠어요. 이거. 그리고 지금 차단 벽은 여기도 없고 있는데 거의 없어요. 그때 한번 사건 나고 한번 네 그런 뭐 보여주기 한번 한 것 같은데 실제로 무방비죠. 뭐 싸워야 되지. 그 뭐 칼 들고 막 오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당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뭐 호신술 배워야 되나 지금. 아 참 이런 뉴스 볼 때마다 좀 답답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저도 막 생각하다가 막 아이씨, 여기 뭐 전기 충격기 같은 거라도 놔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 뭐 그 사람들 뭐 어떻게 이겨요. 뭐라도 도구라도 있어야 막을 거야. 우선 사, 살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전기 충격기나 이런 거 쓸 수 있게 해주면 뭐 그래도 경찰이 올 때까지라도 어떻게 버틸 수 있는 호신용 무기 같은 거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워낙 위험한 지금 사회니까 이런 사회를 정말 먹고 살기 좋고 사람들이 풍요로워서 이런 범죄도 안 일으키는 사회로 되면 좋은 건데, 그거는 요원한 일이고, 당장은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 뭐 막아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음? 전기 충격기를, 포스기랑 전기 충격기를 연결해가지고, 네, 아무튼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아, 안타깝고 그런 한번 폭행 당하고 하면 트라우마가 엄청 심하잖아요. 그런 한번 당한 알바 노동자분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그게 상처로 남겠습니까? 아, 그리고 안타까운 거는, 아, 이거 눌리켜가지고 잠시만요. 안타까운 거는, 아, 경찰이 출동했는데 또, 아, 좀 뉴스 보셔야 되는데, 왔다가 또 왔잖아요. 이미 그 사우나 입은 사람은 사우나로 갔겠죠? 이 층에 삼 층인가? 또 와서 그냥 방문해서 사우나 입고 왔다고 직원이 막 다 말해도 갔대요. 그냥 바로. 잡지도 않고. 이런 거 긴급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폭행이잖아요. 완전 이거 살, 저는 폭행은 다 살인미수라고 보거든요. 어떻게 죽을지 몰라. 한 대 맞고 죽을 수도 있는 건데, 아, 우리나라는 이 폭행에 너무 관대한 나라인 것 같아요. 아, 저는 폭행, 누군가 사람이 사람을 때리는 게 사람 사는 사회에서 가장 심한 범죄 아닙니까? 그건 없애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안전하게 사는 거잖아. 뭐 교통사고가 나서 주-, 뭐 어떻게 다치든 사고는 어쩔 수 없지만, 아니 그 사람이 사람을 때리는 것만큼은 우리가 약속으로 정하고 법으로 잡아야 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걸 줄이려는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너무 약해. 막 뭐 사람 뭐 진짜 진짜로 살인 막 찌르고 죽지 않았다고 막 징역 오 년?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 완전 갱생할 때까지 치료부터 받게 하고 뭔가 이제 죄를 짓지 않는 상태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 그냥 몇 년 살면 그게 무슨 처벌이에요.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데. 근데 몇 년 살지도 않아. 그게 문제예요. 잡지도 않잖아요, 경찰들이. 아, 뭐 막 폭행 맞았어. 그럼 존치 지금 삼 주 넘는데 빨리 쫓아가서 막 지금 잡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경각심이 생기고, 아, 누굴 때리면 안 되는구나 하니까 범죄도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근데 누구 때리고 막 묻지마 폭행 엄청 맞아. 조폭들이 막 지나가다 막 때리고 막 택시기사분들 때리고 버스기사분들 때리고.
처벌도 안 받아요. 잡아가지도 않아. 그냥 거-, 어, 수사하다 말다. 사실 이런 사람들 다 징역 그냥, 어? 몇 년, 십 년씩 때리고 이제 다 살인미수로. 아, 그렇잖아요. 어떻게 맞아 죽을 수도 있-, 뭐, 어, 한 대 맞고도 쓰러지는 판국에. 근데 그런 사람들이 바뀌게끔 어떤 사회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뭐 몇 년 그냥, 아, 그리고 조폭이나 이런 폭력에 너무 관대한 나라라서 아주 화가 나는데, 아니, 경찰이 또 그렇게 가고 나서 또, 또 왔대요. 위에 싸운 애 있었으니까 또 왔대요. 또 와서 또 시비 거는데 그때 다행히 교대해가지고 그 노동자분은 교대 근무 시간이라 다른 알바 노동자니까 시비 한 번 대충 걸고 다시 갔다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재범이 엄청 많잖아요. 안 잡아가지고 우리 뭐 약간 뭐 스토킹하는 사람들도 계속 신고해도 결국에 아... 네, 어서 오세요.
네, 오천 원 주세요.
아니,
야, 잠깐만, 나 손님 좀.
아, 예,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음.
아, 예. 예, 결제드렸습니다. 아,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갑자기 또 손님 오셔가지고, 네, 맥주를 많이 사셔, 사가지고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야간에 새벽에 이렇게 술 많이 드시거든요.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 대책이 없어요. 편의점 알바 노동자들은. 근데 저도 아까도 막 들으면 갑자기 긴장하거든요. 저는 저 소리만 나면 긴장하고, 막 저 소리 막 약간 저 이게 약간 환청이 들려요. 막 저 편의점 문에 이렇게 벨소리, 종소리 달라놓잖아요. 뜰랑하면 어, 그리고 안 열렸는데도 막 종소리 들렸나? 계속 보게 되고, 약간 이제 종소리에 대한 지금 환청이 들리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밤에 있다 보면 혼자서 막 졸다가도 긴장하고 막 지금도 다 또, 아, 또 긴장하고, 아, 이 긴장 많이 합니다. 이거 무서워. 이거 누가 막 들어올지 모르는 이 상상이 막 되니까 계속 또 이런 범죄들이 뉴스도 나오고 하니까 무서운 나라가 된 것 같아요, 언제부터. 그래서 저 대처법이 하나 있어요. 이것도 꿀팁이라면 하나인데 목소리를 크게 합니다.
아, 이게 꿀팁이, 꿀팁이 아니라 대처, 어쩔 수 없는, 네, 웃지 못할 대처법인데, 목소리 크게 해요, 좀. 그리고 힘있게. 어서오세요! 약간 야간에는 특히 막 사람 없을 때 막, 어, 그러다 막 갑자기 누가 들어오면, 어서오세요! 막 이렇게. 오히려 약간 좀 힘있게 하면, 뭐 그런 시비를 걸거나 이런 게 줄지 않을까 싶어서 참 슬픈 현실입니다. 네. 아무튼 며칠 전에 그런 안타까운 사건도 있고 해서 아무튼 모든 우리 편의점 노동자분들 안전하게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날까지 한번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 약간 기사 하나 좀 본 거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 편의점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